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영상에서는 속기 시험 치기 전에 미리 알아두었으면 좋았던 것들, 다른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알려주지 않았던 꿀팁들, 내년에 바뀌는 속기사 자격증 정책들을 가지고 왔어요. 속기사 자격증 총정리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이번 영상도 쉽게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시험 치기 전에 미리 알아두었으면 좋았을 것. 첫 번째, 시험 30분 전에 입실이 아니다. 30분 전이든 시험 언제든 오시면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시험 치기 15분 전쯤에 입실을 하더라고요. 시험 대기 장소는 이렇게 책상과 대기할 수 있는 의자가 놓여져 있고요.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어떤 장소에서는 그냥 앉아서 대기할 수 있는 의자만 놓여진 경우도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시험 치기 전에 연습을 원하신다 싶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노트북이나 혹은 휴대폰에 파일을 가져가서 블루투스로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실을 몰라가지고 40분 내내 대기실에서 그냥 멀뚱멀뚱 그냥 앉아만 있었어요. 네. 왜 아무도 안 알려준 거야? 두 번째, 입실한 후에도 연습할 시간은 없다. 먼저 어떻게 흘러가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9시 정각에 저는 시험이 시작하는데 정확하게 44분에 입실하라는 안내가 나왔고요. 수험번호 뒷자리 두 개가 본인의 시험 좌석 번호예요. 이렇게 좌석에 앉으면 그때부터 감독관 안내에 따라서 시험 준비를 해야 됩니다. 먼저 키보드를 설치하라고 안내를 받거든요. 그러면 키보드는 혹시나 있을 그 접촉 불량 오류에 대비를 해서 본체에다가 직접 연결하라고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본체에 연결을 하고 메모장이나 혹은 한글 파일을 열어서 속기 키보드 이상 유무를 확인을 합니다. 키보드 연결하고 이상 유무까지 확인을 하면은 이제 감독관이 돌아다니면서 수험표와 신분증을 확인을 해요. 이 시간이 한 5분에서 10분 걸리는데 입실하고는 요 시간, 다른 사람들이 수험표랑 신분증 확인할 때 잠깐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잠깐이라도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파일을 또 따로 지참을 하셔야 됩니다. 신분 확인이 끝났으면 현재 하고 계시는 이어폰은 다 빼고 나머지 안내사항을 안내하고 바로 시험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 휴대폰 보관함이 따로 있다. 제가 시험을 치는 시험장에서는 신분을 확인하고 있는 동안 휴대폰은 전원을 꺼서 보관함에 넣으라고 안내를 받았거든요. 휴대폰 보관함은 이렇게 책상 옆에 바로 붙어 있고요. 속기사는 아무래도 듣고 낭독하다 보니까 작은 소리와 소음에도 굉장히 예민해질 수 있는 시험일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에어컨까지 다 끄더라고요. 휴대폰 끈 거를 한 번 더 확인해달라는 안내를 계속 강조해요.
네 번째, 3번 연습 낭독 후에 바로 평가. 보통 개인적으로 연습하실 때는 이어폰을 끼고 연습을 하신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근데 평가에서는 방송 기기를 통해서 이어폰이 아니라 전체 방송으로 낭독을 틀어주고요. 따로 메모장이나 한글 파일에 속기를 하는 게 아니라 속기를 칠 수 있는 평가 창이 떠요. 그러면 거기에 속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평가 치는 거를 본낭독이라고 해요. 그 본낭독 전에 1분 연습문이라고 있는데 이 1분 연습을 통해서 응시생들 손도 풀고 그리고 음량 체크를 하는 시간을 가지거든요. 연습문과 낭독문 전에 감독관님이 안내를 해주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연설문 1분 연습문입니다 라고 시작을 해요. 이렇게 3번 반복을 하고 지금은 연설문 본평가입니다. 준비해주세요 라고 안내를 해주세요. 근데 저는 이때 당황을 했던 게 사실 저는 소리자바 아카데미 수업을 듣고 있거든요. 그때도 매 수업마다 선생님이랑 온라인으로 평가를 봐요. 1분 연습하고 손 조금 풀고 그리고 음향 이상 있는지 확인을 하고 지금부터 평가 틀어드릴게요 하면은 똑같이 1분 연습 후에 본낭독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평가에서는 지금은 평가입니다 하고 저는 연습문이 한 번 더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바로 다른 문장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초반에 당황했어요. 평가 때는 낭독문 시간에는 바로 낭독문이 나온다는 거. 이거 미리 알아두었으면은 좀 당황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평가 끝나면 자동 저장. 연설문과 논설체 낭독이 끝나면 한 10초 정도 여유를 주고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아까 제가 평가창이 따로 있다고 했잖아요. 10초 정도 후에 평가창이 닫히면서 답안 제출 화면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수정을 못하게 됩니다. 연습할 때도 생각을 해보면 매번 평가 때마다 따로 메모장이나 한글 파일을 저장을 해서 제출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평가 때는 따로 그 과정은 없다. 자, 여기까지 제가 좀 미리 알았으면 평가 때 당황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좀 아쉬운 것들을 좀 안내를 해줬고요. 내년에 바뀌는 정책을 좀 알려드릴게요. 내년에 아마 저도 준비를 할 텐데 내년 4월에 전반기 시험이 있어요. 이 정책이 바뀐다고 공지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뀌는 정책이 뭐냐면 다른 건 다 똑같아요. 뭐 낭독 분량, 뭐 접수 방법 이런 거 다 똑같고요. 한 가지 바뀌는 게 있다면 법문 시간이 추가된다는 거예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낭독문이 끝나면 약 10초 후에 평가창이 닫혀버린다고. 근데 이게 좀 바뀌어서 평가 후에 오자, 탈자, 첨자 본인이 틀렸던 거를 수정할 수 있는 법문 시간이 10분 추가됩니다. 제가 이걸 처음 듣고 이걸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보통 시험이 이렇게 좋게 바뀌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분명히 여기는 함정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좀 찾아본 결과 그런 정보는 많이 못 얻었고요. 당연히 수정할 시간이 추가되면은 응시생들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마음속으로는 좀 찝찝하더라고요. 이게 왜 바뀌는 건지도 모르겠고, 법문 시간을 주어져 놓고 그만큼 난이도를 높이는 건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고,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추후에 알려드릴게요.
내년에 바뀌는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2024년 속기사 시험 정책이에요. 개편 내용이고 법문 시간 10분이 추가되는 이유를 명시해놨는데요. 검정 체계가 실시간으로 검정됨에 속기사 직무에 대해 종합적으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점이 발생하여 법문 시간을 추가하여 출제 기준에 적용함. 그 다음 적용 기간은 2024년 1월 1일부터 2026년 12월 31일. 이 외에는 기존 체계를 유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속기사 시험 관련해서 정말 모든 정보들을 다 총정리를 해놓은 것 같아요. 마치 시험을 보고 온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저의 시험 경험을 아주 세세하게 전달을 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시험장에 가니까 정말 다양한 연령대가 오셨어요. 20대 초반부터 한 50대 돼 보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좀 놀라웠던 게 그 대기실에서 각자 연습하는 시간에 제가 이렇게 할 게 없으니까 훑어봤는데 40대 돼 보이는 아주머니랑 50대 돼 보이는 아저씨 두 분이 정말 그 딱 뒤태만 봐도 고수의 향기가 풍기는 거 아시죠? 키보드도 장난 아니야. 청테이프 감겨있고 막 기스나 있고 막 연륜이 묻어있어, 키보드가. 마치 그 이제 학교 갔는데 복학생들이 와가지고 막 시험 다 1, 2등 하고 막 그런 느낌 아시죠? 다시 한번 속기사에는 뭐 연령, 성별 제한 없이 누구나 칠 수 있는 자격증이구나, 누구나 준비할 수 있는 자격증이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번 영상이 속기사 시험을 준비하는 응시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내년 속기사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저랑 같이 열심히 준비해서 꼭 합격하자고요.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